이 시간 주요 뉴스입니다. 캘리포니아주의 오십팔 개 카운티 모두가 공식적으로 가뭄 비상사태에 처해져 다시 한번 자발적인 절수가 당부됐습니다. 백악관이 이천팔백만여 명에 달하는 오에서 십일 세 아동을 대상으로 한 코로나 바이러스 백신 사용이 승인되는 대로 접종을 시작할 계획이라고 발표했습니다. 뉴욕시는 십일월부터 경찰관과 소방관, 환경미화원 등 십육만 공공근로자들을 대상으로 코로나십구 백신 접종을 의무화한다고 빌 더블라지오 시장이 밝혔습니다. 미국에서 유전자를 조작한 돼지의 신장을 사람에게 이식해 즉각적인 거부 반응 없이 정상 작동하도록 하는데 처음으로 성공했습니다. 엘에이 롱비치 항만에 대기 중인 선박수가 총 백오십칠 척에 달해 역대 최대치를 기록하며 병목 현상이 가중되는 가운데 오클랜드 항구가 도움을 줄 수 있다고 제안했습니다. 물류 대란으로 매년 연말 진행되던 블랙 프라이데이가 사라질 수 있다는 분석이 나왔습니다. 한인 의류업체 엣지마인이 설립한 비영리재단 강드림 파운데이션이 비영리 단체들에게 후원금을 전달했습니다. 이상은 이 시간 주요 뉴스입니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CBS 뉴스입니다. 이 시간 첫 소식입니다. 개빈 뉴섬 캘리포니아 주지사가 주 전체로 가뭄 비상사태를 확장 선포하고 십오 퍼센트의 물 절약을 호소했습니다. 칠월에는 물 절약이 일 점 팔 퍼센트에 불과했고 팔월에는 오 퍼센트로 올랐지만 여전히 기대에 못 미치고 있습니다. 뉴섬 주지사는 미국 서부가 삼 년 연속 가뭄 가능성에 직면해 있기 때문에 캘리포니아 주민들이 가능한 모든 방법으로 물을 절약하기 위한 노력을 배가하는 것이 중요하다고 말했습니다. 뉴섬 주지사는 지난 칠월부터 캘리포니아주의 오십팔 개 카운티 중 오십 개 카운티에 가뭄 비상사태를 선포했는데 어제 엘에이 카운티와 오렌지 카운티 등 남은 여덟 개 카운티를 추가해 주 전체로 비상사태가 확장됐습니다. 가뭄 비상사태로 인해 주민들은 물 사용을 십오 퍼센트로 줄이도록 되어 있지만 지난 칠월에는 일 점 팔 퍼센트에 불과했고 다음 달인 팔월에는 오 퍼센트가 줄어든 것으로 발표돼 아직도 기대치에 크게 못 미치는 상황입니다. 물 절약은 보도나 주택 입구를 호스를 이용해 청소하거나 차단 노출 없이 세차하는 것, 또 상수도에서 나오는 물이 배수로나 거리에 범람할 수 없도록 하는 등 물 낭비를 금지하기 위한 긴급 조치들이 포함되어 있습니다.
백악관이 오에서 십일 세 아동을 대상으로 한 코로나십구 백신 사용이 승인되는 대로 접종을 시작하려 한다고 엠비씨 방송이 보도했습니다. 이는 추수감사절과 성탄절 등 휴가 시즌을 앞두고 코로나십구 확산을 최소화하려는 조치로 풀이되고 있습니다. 엠비씨 방송은 조 바이든 행정부가 미국 전역에 백에서 이백 개 어린이 병원과 손잡고 예방접종 클리닉을 개설하는 작업을 하고 있다고 전했습니다. 에프디에이 전문가 자문기구 백신 생물의약품 자문위원회는 오는 이십육 일 이 사안을 놓고 회의를 할 예정입니다. 만일 이 방안이 승인되면 미국에서는 이천팔백만 명의 어린이들이 코로나십구 백신을 맞을 수 있게 됩니다. 화이자는 미국에서 십이 세 이상을 대상으로만 사용 승인이 난 상태입니다. 오 세 미만을 대상으로 한 임상시험은 현재 진행 중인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뉴욕시는 십일월부터 경찰관과 소방관, 환경미화원 등 십육만 공공근로자들을 대상으로 코로나십구 백신 접종을 의무화한다고 빌 더블라지오 시장이 밝혔습니다. 뉴욕타임즈 등에 따르면 뉴욕시 공무원들은 오는 십일월 일일부터 최소 일 회 이상 코로나십구 백신을 접종하지 않으면 무급 휴직해야 합니다. 미국 최대 경찰 조직인 뉴욕 경찰도 백신 의무화 대상에 포함됩니다. 이는 뉴욕시의 기존 백신 정책을 한층 더 강화한 조치입니다. 최근 뉴욕시는 교사와 의료 종사자를 대상으로 백신 접종을 의무화한 데 이어 그 대상을 전체 공무원으로 확대했습니다. 이번 조치는 칠십 퍼센트에 불과한 뉴욕시 공무원들의 일 회 이상 백신 접종률을 크게 끌어올릴 것으로 기대됩니다. 미국에서 유전자를 조작한 돼지의 신장을 사람에게 이식해 즉각적인 거부 반응 없이 정상 작동하도록 하는데 처음으로 성공했습니다. 에이피와 로이터 등에 따르면 뉴욕대 랑곤 헬스 메디컬 센터 로버트 몽고메리 박사팀은 이날 유전자 조작 돼지의 신장을 심부전 증상이 있는 뇌사 상태 환자에게 이식해 거부 반응 없이 정상 작동하는 것을 확인했습니다. 이 같은 연구 결과는 전 세계적으로 이식용 장기 부족이 큰 문제가 되는 상황에서 이종간 장기 이식 연구에서 큰 진전으로 평가됩니다. 특히 현재 식용 등으로 대량 사육돼 윤리적 논란 가능성이 적은 돼지를 통해 이식용 장기를 확보하려는 점도 긍정적으로 평가됐습니다. 다만 돼지 세포에 있는 당 성분이 인체 면역 체계에서 이식 즉시 거부 반응을 일으킨다는 문제가 있었고 연구팀은 이 당 성분이 만들어지지 않도록 유전자를 조작해 돼지를 키운 뒤 신장을 적출해 심부전 증상이 있는 뇌사 환자 가족의 동의를 얻어 이식했습니다. 그 결과 이식된 돼지 신장은 환자 몸에서 즉각적인 면역 거부 반응을 일으키지 않았고 노폐물을 걸러내고 소변을 만드는 신장의 기능을 정상적으로 수행하는 것으로 확인됐습니다.
엘에이와 롱비치항이 이십사 시간 운영체제에 돌입했음에도 입항 대기 화물선이 백오십칠 척에 달하는 등 최악의 병목 현상이 가중되고 있습니다. 트럭 운전사와 창고 직원 부족이 가장 큰 문제라는 지적입니다. 이십사 시간 운영체제로 완화될 것으로 예상됐던 엘에이와 롱비치항 물류 대란이 갈수록 악화하고 있습니다. 비영리 단체 마린 익스체인지의 통계에 따르면 엘에이와 롱비치항에서 입항을 기다리는 선박이 무려 백오십칠 척에 달해 역대 최대치를 기록했으며 앞으로 사십오 척 정도의 선박이 항구에 추가로 도착해 최악의 병목 현상이 가중될 전망입니다. 이러한 물류 대란 사태는 코로나십구 사태 장기화로 온라인 쇼핑이 급증하는 등 소비자 패턴이 바뀌어 항만 적체가 해결되지 않는 상황이 이어졌고 물동량도 폭증하면서 발생한 것입니다. 물류 전문가들은 바이든 대통령의 이십사 시간 운영체제에 대해 회의적인 반응을 보였으며 가장 심각한 문제는 트럭 운전사와 창고 직원이 부족한 것이라며 이 근로자들의 근무 시간이 연장되지 않는다면 화물 운반이 원활하지 않을 것이라고 설명했습니다. 하지만 소비자 수요가 계속 치솟으면서 공급망 문제가 내년 이천이십이 년 이월까지 개선되지 않을 것으로 예상된다고 설명했습니다. 물류 대란으로 매년 연말 진행되던 블랙 프라이데이가 사라질 수 있다는 분석이 나왔습니다. 씨엔엔 비즈니스는 많은 상점이 연휴 쇼핑 시즌 시작을 앞두고 상품을 제대로 확보하지 못하고 있다며 대대적 할인 행사를 찾아보기 어렵게 될 것 같다고 보도했습니다. 매년 연말 추수감사절 시즌부터 시작되는 블랙 프라이데이는 미국의 대표적 쇼핑 대목으로 불립니다. 세계적 물류 대란이 계속된다면 물건은 부족해질 것이고 이는 판촉 행위 감소로 이어져 대대적 할인 행사는 물거품이 될 가능성이 높다는 분석입니다. 조 바이든 행정부는 컨테이너 갯돈을 해결하기 위해서 주방위군 투입까지 고려하고 있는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엘에이의 한인 대형 의류업체 엣지마인의 강창근 대표가 설립한 비영리재단 강드림 파운데이션이 지난 십구 일 엘에이 다운타운 본사에서 한인 및 비영리 단체 그리고 정부기관에 기부금을 전달했습니다. 정용주 기자의 보도입니다.
지난 십구 일 강드림 파운데이션은 한인 상공회의소와 한인회를 비롯해 엘에이 경찰국과 엘에이 소방국 등 다양한 분야의 비영리 단체 및 정부기관 서른아홉 개 단체에 모두 이십만 달러의 후원금을 전달했습니다. 올해로 구 회째를 맞는 강드림 파운데이션 후원금 전달식은 엣지마인 엘에이 본사에서 진행됐으며 존 리 시의원을 포함해 백여 명이 참석했습니다. 지난해부터는 특별히 코로나 팬데믹으로 인해 재정적 지원이 절실한 대학생 백 명을 선발해 각각 천 달러의 장학금을 수여했으며 올해 이천이십일 년에는 대학 입학 예정자와 대학생, 대학원생 등 백 명에게 천이백 달러씩 총 십이만 달러를 지급했습니다.
이게 또 파운데이션이 한번 만들어지면 계속 연속성이 있기 때문에 올해처럼 힘들 때도 내가 또 도와줄 수 있고.
저 뭐 힘들고 어려운 사람들을 돕는 게 첫째고, 두 번째는 종교 계통으로 또 도울 수 있으면 좋겠고, 하여간 뭐 남 돕는다는 게 해보니까 내 즐거움이에요. 그래서 더 열심히 하게 되고 앞으로도 또 계속 키워가지고 좀 더 많은 사람들한테 혜택이 가게끔 하려고 노력합니다.
엣지마인은 강창근 회장이 천구백구십사 년 로스앤젤레스에 설립한 작은 의류업체에서 시작해 여성 의류 전문 글로벌 기업으로 성장했으며 지난 이천십삼 년 회사 창립 이십 주년을 맞아 기업 이윤의 사회 환원을 실현하기 위해 비영리 재단인 강드림 파운데이션을 설립한 후 매년 비영리 단체들에게 후원금을 전달하고 있습니다. CBS 뉴스 정용주입니다.
이어서 교계 소식입니다. 대한예수교 장로회 미주서부노회 제십사 회 정기회가 시월 십구일 오전 열 시 나성 열린문교회에서 개최됐습니다. 목사, 장로 등 백이십여 명이 참석한 가운데 부노회장 진석호 목사의 묵도로 시작된 개회 예배에서 노회장 서보천 목사가 전에 하던 대로란 제목으로 설교했습니다. 서 목사는 다니엘은 위험이 닥칠 것을 알면서도 전에 하던 대로 예루살렘으로 향한 창문을 열고 기도하고 감사했다며 그는 결국 사자굴에 던져졌지만 조금도 상하지 않았고 오히려 다리오 왕으로 하여금 하나님의 권능을 널리 알리는 계기가 되었다고 말했습니다. 이어 증경노회장 박종대 목사의 집례로 성찬식이 열렸고 성찬식에서는 집례자가 우리를 위한 새 언약이란 제목으로 설교했습니다. 이번 노회에서는 신입회원으로 가입한 이충희, 황성실, 김종은 목사에 대한 환영 인사가 있었고 이어서 서종훈 목사의 대한예수교 장로회 백육 회 총회에 관한 보고가 있었습니다. 한국 강남중앙침례교회 지교회인 얼바인 중앙침례교회가 오는 삼십일일 창립 감사 예배를 드립니다. 미국 남침례교단 소속인 얼바인 중앙침례교회는 한국 강남에 위치한 강남중앙침례교회의 지교회로 개혁주의 신학을 지향하며 차세대 비전과 지역사회 및 선교에 중점을 두고 있습니다. 모 교회인 강남중앙침례교회 측은 정성택 목사를 담임 목사로 파송하면서 남가주 지역에 복음적이며 전통성을 가진 건강한 교회가 세워지는 것에 대한 많은 기대가 있다고 밝혔습니다. 한국 개신교의 어머니 교회로 알려진 정동제일감리교회의 이십일 대 담임 목사로 엘에이 연합감리교회에서 부목사로 사역했던 천영태 목사가 청빙됐습니다.
정동감리교회는 창립 백삼십육 주년을 맞는 지난 구월 이십육일 주보를 통해 경기도 군포지방 산본교회 천영태 담임 목사가 정동교회 담임 목사로 청빙되었다고 공지했습니다. 천영태 목사는 감리교 신학대학교 신학대학원을 졸업하고 풀러 신학교에서 목회학 박사 학위를 받았습니다. 엘에이 연합감리교회 부목사, 정동 제일감리교회 부목사 등을 역임했습니다. 이상으로 CBS 뉴스를 모두 마칩니다. 고맙습니다.